안녕하세요, 건영입니다. 오늘 제 책상에 있는 걸 소개할 것입니다. 일단 여기에는 아나운서 스피치 책이 있고요. 다음엔 이 지우개, 연필, 비비탄 총이 있습니다. 일단 이 비비탄 총은 이 그레이색 버튼을 누르면 얘 밑으로 내려가고요. 얘를 빼서 여기다가 비비탄 알을 끼우면 비비탄을 끼워서 장전하면 비비탄 알이 나갑니다. 근데 오늘은 선생님이 비비탄 알을 잘못 친구에게 쏘면 다치니까 가져오지 말라고 했습니다. 이 비비탄 총에는 얘를 위로 올리고 얘를 밑으로 내리면 장전이 되지 않고 총알이 나가지 않습니다. 이 연필은 제 이모가 특별히 사준 연필이고요. 이 뒤에는 지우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연필의 색은 노란색입니다. 이 지우개는 원래 직사각형 모양이었었는데 많이 써서 이렇게 이상한 모양이 되었고 검정색입니다. 이 책은 제가 매주 월요일에 2시 40분부터 4시 10분까지 배우는 아나운서 스피치 책입니다. 만약 제가 이 책을 다 끝내면 이 책은 재활용 쓰레기통에 들어갑니다. 농구공 주세요. 이 농구공은 제가 나이키에서 산 농구공입니다. 이것은 원래 저희는 6호를 쓰는데 그냥 7호로 사왔습니다. 이상 제 책상 위에 있었던 물건을 소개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